다시 다시 다시. 예, 여기 왔죠. 유니크님. 신령 쌍기 삼호민 치료받고 있는 유니크님. 그래, 한 파티라면 한 파티라면 생존기 활용한 교전 정도겠는데 지금 어셈이에요. 자, 파타, 파타야님 노리죠? 어, 이거는 지금 한 파티 한 파티. 예, 이거는 지금 자, 한 파티 더, 한 파티 더. 어, 이건 동파티 교전 같은데요. 이렇다면 잔네키타님 파티까지 왔죠? 역시 신룡 쌍개예요. 지금 신룡 쌍개 파티 두 파티가 왔는데 여기 토로님 시간님 너구리 사육사 치고받고 있는데 시간님 힐, 힐이고 지금 지롱님이 잔네키타님 노리고 있죠. 여기서 유니크님, 에, 파콜인가요? 에, 안 잡히는데. 자, 지금 에, 두 파티 두 파티까지 안 되나요? 에, 두 파티로 보이는데. 짠니키타님 파울 우방님 지금 한 파티 남았는데 이거는 지금 단민님 후미 쪽에 있고 짠니키타님 깍둥이님 자, 파테님 있고 하윤님 노리고 있죠. 에 이거 굉장히 지금 버티긴 버티는데 한 파티가 파콜 됐어요. 지금 빡혈은 지금 한 파티도 두 파티이기 때문에 자, 다른 파티 올 때까지 이게 버틸 수가 있는지. 위부님이 지금 막갈이에요. 아, 여기 지금 마교대왕 한여름님 노리고, 예, 지금 누웠어. 가양 위분이 계속 누워. 깍둥이, 에, 좀 언다잉 떴고. 재간둥이님 남다. 에, 지금 약간 늦었어요. 늦었어. 아, 이게 지금, 음. 아, 늦게 왔어요, 지금. 자, 이렇게 되면 다시 또 한 파티인데, 이게 수습이 빨리 되거나, 이렇게, 여기가. 한여름님, 아, 사살님, 페이크죠, 페이크. 죽어도 사살님. 자, 깍둥이님 있고. 센트럴 한여름님, 노리고요. 저 유니크님, 타겟 해제. 아, 파텐 노리고. 아, 이쪽에, 이쪽에, 이쪽에. 흑마술사. 지금, 지금은 아직 수습이 안 돼 있는 상황이고. 한 파티가. 에이, 저 와버님 계속 바까리에 바까리 다크존님 노리고. 저 위분님 노리고 있죠. 후미쪽 잔네키타님. 아, 이쪽에 지금 정비가 안 됐어요. 정비가 지금 잔네키타님 이 파티는. 아, 이건 다시 한 파티 한 파티씩 교전 붙는 건데.
에, 흑마술사님도 오고. 네, 지금 제대로 지금 공조가 안 됐어요. 음, 빡혈이. 파타야이 미는 모양이죠. 여기 있어요, 있긴. 예, 유니크님. 이거는 지금, 예, 무피로 왔다, 이 얘기 같아요. 어. 아. 에, 이쪽 지금 교전 붙었는데 지금 두 파티죠, 두 파티. 한 파티로 무피로 왔다면 지금 생존기 쓰고 파콜 할 것 같고. 다크존님. 어셈인데. 음, 여기, 여기, 여기. 센트럴님 있고요. 유니크님 노리죠, 지금. 자, 신령 쌍기 삼호미인 치고받고 유니크님. 어셈에 진홍님 노리고. 아, 지금 박가리가 지금 계속 들어가고 있죠, 위브님. 이쪽에. 토네이도까지 지금 진홍님. 자, 유니크님. 진홍님 노리고요. 아, 이쪽, 이쪽, 이쪽. 재키님, 재키님이. 스노우 화이트맨님. 지금, 아, 파콜, 파콜. 역시 이게 지금 두 파티이기 때문에, 어, 생존기 쓰고 파콜. 뭐 이 정도라고 봐야겠네. 음.